딱 정한 거예요. 이거 끝이에요. 일 위 게임으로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네.
잘 될 것 같습니다.
무리 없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아유.
열정을 담아봅시다, 우리가. 그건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, 이렇게.
이번에 워렌전기를 통해서 게임을 시작해봐요.
게임 속에 한번 해보시자고요.
워렌전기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워렌전기 화이팅 하죠.
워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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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렌.
워렌전기! 갑시다. 됐습니다. 갑시다.
갑시다.
Go go go.
Go, let's go, move.
자, 조금 더 내 친구들에게 다가가자고 열심히 찍어가지고 화이팅!